Thank you, Father. Oh, thank you, Mother. 항상 숨 쉬어왔던 공간. 제 목소리 나온 거, 어? 나가는 거네요?
네.
<laughs> 아무 말도 안 하시길래, 네.
아니, 지금 나오는 줄, <laughs> 제가 너무 좋아서 그냥 듣고 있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더 불러달라고.
아니, 네, 아유.
아, 이 번 트랙이에요. 집.
네네.
네, 소개 부탁드릴게요.
아, 이 집이라는 곡은요. 아, 일단 그 우리 가족들에게 하고 싶었던 얘기들인 것 같아요. 제가, 어, 너무 부모님 그리고 또 누나한테 어, 고맙다, 사랑한다, 네, 감사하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제가 못 전한 것 같아서, 어, 이렇게 노래로, 어, 그 마음을 전할 수 있게 해준, 네, 고마운 곡이죠.
음, 음.
네.
부모님한테 들려드렸어요? 가족들한테?
어, <laughs> 제가 너무 기뻐서, 어, 가이드 녹음을 하고 어머니한테 들려드렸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정말 냉정하시거든요.
네. 아, 진짜요?
너 이 노래로 좀 나올 생각이냐.
<laughs> 왜요?
<laughs> 제가 내가 다시 정확하게 녹음하고 다시 들려주겠다고. 네, 지금 아마, 어, 이렇게 녹음을 다시 하고 제가 라이브 연습을 하고 들려드린 건 오늘이 처음일 거예요. 그래서 어머니께서는 아마 지금 정확히 듣고 계실 거라고 지금 믿고 있는데, 네네, 아, 처음 들으셨을 거예요.
음, 그쵸. 엄,
정확, 제, 제대로 된 느낌은. 네.
엄청 뿌듯하실 거예요. 이